이 영상에 헬프님들이 좀 댓글들을 달아주세요. 근데 스스로를 좀 칭찬하는 거. 아, 와이프 화장품.
네.
와이프 화장품, 그래요. 틴트랑 블러쉬 그거 뭐 단톡방에 이걸 공유했어요.
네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보든 말든. 사내 게시판에 <laughs> 사내 게시판에.
이거 너무. 안녕하세요, 닥터프렌즈입니다.
안녕하세요, 닥터 프렌즈입니다.
네.
우리가 사실 어렸을 때는 어떤 행동만 해도 막 칭찬을 해줘.
저희 딸이 새벽 6시마다 저를 깨웁니다.
왜요?
똥 쌌으니까 엉덩이를 닦아주고 이게 <laughs> 칭찬을.
좀 뿌듯하.
나 잘 쌌지, 나 잘 쌌지. 물 안 내리고 날 불러. 그렇게 항상. 물을 내린 적이 한 번도 없어.
그럼 우리 하린이 똥 잘 쌌네 이렇게 해주는 거지.
오, 잘 쌌지, 훌륭하지. 엉덩이 닦아주죠.
어릴 땐 똥만 싸도 그렇게 가고,
아, 근데 혹시 이렇게 큰 걸 쌌다고? 네가 놀랄 때도 있어요, 진짜.
우리 딸은 100일이잖아요. 그 우유 그거 잘 먹으면 아유 잘 먹었네 우리 수빈이 이렇게 되는 거야.
네. 아, 트름까지 하면은 기가 막히지.
그러니까
아, 트름까지 하면은 진짜 효녀, 효녀.
그 뭐 방 정리했다고 칭찬받고 막 이러잖아, 우리가 어릴 때도.
그건 내가 받아본 기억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
다들 뭐 칭찬을 받아보신 기억 있을 거예요. 뭐 부모님이나 선생님이나 칭찬받으면 기분이 좋아.
아, 그쵸, 그쵸. 칭찬이 기본적으로 사실 다른 사람이 해주는 것도 있고 내가 스스로 해주는 것도 있는데 인정이잖아, 인정.
맞아. 인정이죠.
이 인정력이 없는 사람 사실 없거든요.
그래서 애들한테 칭찬하는 이유는 어떤 바람직한 행동을 계속 강화시키려는 거야.
아, 맞아, 강화.
혼자서 똥을 잘 쌌어. 알아서. 그럼 아우 잘했어 그러면서 칭찬해주면 칭찬받고 싶어, 인정받고 싶어 하니까 또 <laughs> 그럼 밥 먹고 감사합니다 해야지 그러면 아, 감사 표현도 잘하네?
새벽마다 <laughs> 물을 내린 적이 한 번도 없어. 맞아, 맞아.
그럼 또 그 행동을 한단 말이야.
인사 잘하면 또 칭찬 엄청 하죠.
양보해주면 또 칭찬하고, 친구한테 장난감 양보해주면.
동생한테. 그런데 잘 안 먹혀요.
맞아. 그러니까 이런 게 긍정적 행동 강화라고 하는데, 우리가 어릴 때는 이제 정말 칭찬을 많이 받는데, 우창윤 선생님 나이 들어서 최근에 칭찬받은 적 있어요?
네. 네.
최근 한 달 사이에 칭찬. 누구한테든.
뭐가 있지? 있을 것 같은데. 맞아. 그래도 운동 좀 하고 있어가지고 몸이 그래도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것 같다.
트레이너 쌤이?
쌤이. 네.
약간 트레이너 쌤이 옷가게 갔을 때 고객님 동안이신데요?
선생님이. 아, 그러네. 내가 최근에 옷가게를 안 가가지고 칭찬받은 게 없네. 아, 온라인 쇼핑은 칭찬 아니죠. 아, 맞네.
나이가 들면 뭐 서로 막 칭찬을 하는 게 좀 쑥스럽기도 하고,
주로는 이제 비난을 많이 듣지.
비난을 <laughs> 많이 들어요.
아, 좀 들은 것 같아.
그래요? 누구한테? 해리인가? 해리야? 오빠 좀, 오빠 좀.
해리가 물론 좋은 말도 많이 해주는데 해리도 이제 쌓이는 게 있으니까.
그쵸. 막 여행지 가서 줌회의만 하고 그렇다는 말도 있고. 아니에요? 근데 저도 막 이렇게 칭찬을 막 들어본 적도 없고, 나도 생각보다 칭찬을 해본 적도 별로 없는 것 같아.
오, 진짜?
성인들끼리.
아,
와이프 칭찬해본 적 있어? 해리 칭찬을?
해리가 칭찬해달라고 막 운 적까지 있어요. 같이 일을 하니까. <laughs> 옛날에 막 술 마시고 화나가지고 막 저한테
칭찬을 생각보다 할 일이 없고 그냥 또 어련히 뭐 알겠지.
그러니까 너무 훌륭하고 너무 잘하고 근데 그런 거 알고 결과로 나오고 하니까. 근데
근데 어릴 때는 똥만 잘 싸도 매일매일 칭찬받던 성인들이 이제는 칭찬받을 일이 별로 없고, 회사에서 진짜 일을 잘해도 뭐 부장님이 매일매일 칭찬해주지 않잖아.
우리가 우리를 좀 칭찬해보자.
그러면 좋을 것 같아. 근데 진료실에서 환자분들 보면 칭찬은커녕 막 자책하고 더 잘해야 된다고 막 채찍질하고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자책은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.
그리고 이건 뭐 누구나 하는 거잖아요. 이렇게 얘기하는데 좀 나한테 칭찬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게 좀 필요할 것 같아.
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봐요. 나를 너무 좋게 보고 칭찬해주는 사람은 되게 호감이 가잖아. 나를 칭찬해주면 이 사람이 좋잖아.
그쵸.
근데 나를 계속 혼내고 질책하면 이 사람이 싫어지잖아요.
네가 뭔데?
근데 내가 나를 칭찬 안 하고 내가 나를 혼내고 질책하면 내가 싫어지는 거예요.
아, 그러네.
근데 내가 나를 좀 아끼고, 아, 너 잘했어, 이렇게 칭찬을 해주면 내가 나를 좋아하게 된다니까. 그런 게 자존감인 거예요. 자존감이 어려운 말이 아니라 내가 나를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거든요. 소중하게 생각하면 칭찬을 해줘야지. 혼내고 질책하는 게 아니라. 우리 헬프님들이 질책, 자책보다는 좀 본인을 좀 칭찬을 해줬으면 좋겠다. 근데 뭐 저희도 그걸 잘 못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해가지고 우창윤 선생님 자기 칭찬 한번 해보세요.
내 칭찬. 그래도 이 정도면은 잘 살고 있지 않나? 아, 이건 칭찬이 아닌데?
뭐 칭찬일 수 있죠.
이 정도면 열심히 사는 거 아닌가? 예, 이 정도면 뭐 할만. 아, 네가 할.
봐봐. 이게 자기가 스스로 칭찬 안 해보니까 어쑥스럽고 어색한 거야.
쑥스럽네, 쑥스럽네. 어색하네.
우창윤처럼 대충 하잖아요. 이렇게 추상적으로. 그럼 이게 칭찬으로 와닿지가 않아. 그러니까 되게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칭찬해줘야 돼.
그러네. 이번 이틀간은 해리가 하라고 한 아침 이불 정리를 했습니다. 잘했어. 아침에 이불 정리하라 했거든요, 해리가.
이건 괜찮은데 약간 <laughs> 여기서 보면 해리가가 들어가.
해리가 하라고 했으니까 하는 거니까.
그게 약간 칭찬 느낌보단 누가 시켜서 억지로 한 느낌이야.
업무를 제대로 수행했다. 왜냐면 내가 보통 잘 빠뜨리니까. 왜냐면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니까. 근데 누가 부탁하거나 시킨 거는 내가 항상 깜빡하거나 무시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해리도 이제 쌓이는 게 있으니까.
하니까 깜빡한다. 그쵸.
이거는 그래도 내가 잘 수행했다.
수행했다.
이거 그 주체를 좀 빼면은 지난 이틀간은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 정리를 먼저 했습니다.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침대에서 휴대폰을 거의 보지 않았습니다.
오. 저는 최근 2, 3일은 비타민을 아침마다 잘 챙겨 먹었다.
잘했다.
항상 깜빡했는데. 그리고 오늘 닥터프렌즈 컨텐츠를 미리 준비했다. 한 3가지 정도를 미리 워드 파일로 해가지고 미리 준비했다.
오, 훌륭하네.
요즘 닥터프렌즈 불면의 역사 이후로는 컨텐츠 준비를 굉장히 소홀했지만 <laughs> 오늘은 내가 생각해도 챗GPT랑 클로드라는 두 가지 앱을 이용해서 <laughs> 여러 논문들을 크로스 체크하면서 좀 잘 준비한 것 같다.
네네네.
이렇게 디테일?
아, 디테일하네요. 잘했다, 오진승 이제 뒤에 붙여줘야 되는.
이거 막 우리끼리만 해서 끝내지 말고 한번 제가 헬프님들과 칭찬 캠페인을 좀 해보고 싶어요.
아, 너무 좋다.
그래서 이 영상에 헬프님들이 좀 댓글들을 달아주세요. 근데 스스로를 좀 칭찬하는 거. 뭐 꼭 진지하게 아니더라도 재밌게 달아주셔도 되고, 진짜 칭찬해 주셔도 되고, 재밌는 것도 해주셔도 되고, 저희가 어쨌든 칭찬들을 쫙 해주시면 그거를 좀 몇 명 뽑아서 좀 읽어볼 거예요.
네, 컨텐츠, 저 읽어드리는 컨텐츠도 하고, 네.
칭찬 읽기 캠페인.
그리고 그렇게 조금씩 잘해주신 분들은 저희가 또 드릴 수 있는 선물들도.
어떤 선물 줄 수 있어요?
<laughs> 저는 뭐, <laughs> 저도 아침마다 운동할 때마다 먹고 있는 윔쉐이크.
줄 거 많잖아.
진짜 좋은 프로틴. 당도 안 들었고, 뭐 식품 첨가물도 거의 없어요.
없어.
잘 안 섞여. <laughs> 첨가물이 없어서.
윔쉐이크 주겠다.
네. 윔쉐이크도 드리고, 뭐 도시락도 좀 드리죠, 뭐. 도시락도 좀 드리고.
도시락은 진짜 괜찮아요.
네.
진짜.
네, 진짜 맛있어.
그리고
이거 진짜, 진짜 너무 건강한 이런 거 드리고.
이낙준 선생님이 책이 지금 3세인가 4세가 아마 찍고 있어요.
오.
요즘 같은 출판 시장에.
그거 찍히는 대로 따끈따끈한 <laughs> 사인까지 해서, 오이씨, 그럼 난이도 올라가는데?
이낙준 선생님 사인해서. 이낙준 선생님이 지금 수술, 마지막 수술, 망막박리 마지막 수술 받고 지금 회복 중인데, 그래서 오늘 못 나왔거든요.
네. 네. 선물 엄청, 엄청 드리네요.
그냥 저희가 드릴게요.
너는 뭐?
전 드릴 게 없어요. 전
그럼 도현이.
와이프 화장품.
네.
와이프 화장품, 그래, 틴트랑 블러쉬, 그거 이거 와이프랑 얘기된 게 아니어서 제가 구매해서 드릴게요.
네. 좋아, 좋아, 좋아. 네.
제가 구매해서. 제가 구매해서 드리는 걸로.
아. 하긴 뭐, 그거는 뭐, 사장님 의견을 들어야지.
그래서 어쨌든 댓글을 쭉 달아주시면 우리가 헬프님들과 좀 이거 좀 좋은 캠페인. 그러면 이제 칭찬할 거리를 찾아본다고 내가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막 자꾸 나를 혼내고 잘못한 것만 보는 게 아니라 칭찬할 거리를 자꾸 찾아보니까 시야가 바뀌어요.
그러니까 저도 좀 생각해 보게 되네요. 내가 그래도 어제 오늘 잘한 게 뭐가 있나.
뭐 예를 들어 뭐 20살 헬프님이 저 변비였는데 성공했어요.
그러면 식이섬유를 많이 먹은 거야. 물 많이 마시고 뭔가 실행을 했고 문제를 해결을 한 거지.
그렇지. 아니면 뭐 다시 변비가 오더라도 오늘 쾌변은 또 축하드려야 되고. 25살이든 27살이든 상관없어.
이번 승리를 기억하면 다음번에도 승리할 수 있지 않을까. 예, 뭐
이런 것들? 아니면 닥터프렌즈 영상 이번 주는 3개 다 봤어요.
그리고 댓글도 달았어요.
다 댓글을 달았어요.
내가 칭찬해드리고 싶다.
가족들 단톡방에 이걸 공유했어요. 보든 말든.
일이 안 없어져요.
사내 게시판에 <laughs> 사내 게시판에
이거 너무, 야, 이거 나 뽑아주고 싶은데? 사내 게시판에 닥터프렌즈 올렸어요.
직장인 블라인드에 뭐 <laughs> 이런 어떤 이런 것들을 기대합니다. 그래서 한번 좀 좋은 변화 겸 헬프님들과 좀 소통하는 콘텐츠들을 저희가 한번 해볼 테니까, 최근에 이벤트 몇 번 진행했더니 우리 헬프님들 또 선물 좋아해요.
예, 너무 잘하셨다. 듣기만 해도 칭찬해드리고 싶다.
선물 좋아하셔.
아니, 드리고 싶어요.
그래서 댓글 선정 이렇게 되신 분들 저희가 다음 콘텐츠 또 준비할 테니까 그런 선정되신 분들은 또 어떻게 저희가 이렇게 인증해달라고 이렇게 해서 할 테니까 한번 좀 참여, 많은 참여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너무 감사해서 저희가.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기다릴게요. 댓글 달아주세요.
댓글 달아주세요.